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경기도 군포시 산본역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에 그 산본역에 가보시면 2층과 3층에요. 정말 많은 의류 매장들이 있습니다. 이 의류 매장들을 상대로 해서 옷 수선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가 있는데요. 그 업체 이름이요, 뉴코아 의류수선 업체입니다. 뉴코아 의류수선 이 업체인데요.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무선카드 단말기를 설치해드리고 왔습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드단말기 포스TV를 통해서 정말 여러 번 많이 침이 닳도록 칭찬을 했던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KCP P4100Q입니다. 네, 이 무선카드 단말기를 납품해드리고 그리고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중에는 정말 많은 무선카드 단말기가 있는데요. 이 KCP P4100Q 모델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떤 무선카드 단말기보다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구성입니다. 정말 튼튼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AS가 정말 잘 된다는 것이죠. 이 KCP P4100Q를 만드는 이 회사는요, 오랜 기간 동안 무선카드 단말기를 제조, AS 해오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를 하시거나 렌탈 하셔도 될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에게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뉴코아 의류 수선 매장에 이 단말기를 납품해 드리고 KCP P4100Q를 납품해 드리고 다양한 기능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결제하는 방법이라든가 그리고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려워하시는 카드 취소하는 방법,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현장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카드 단말기를 제가 납품해드리고 사용 방법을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할 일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일을 하냐면요, 대표님에게 제가 서류를 받습니다. 서류는 제가 방문하기 전에 미리 준비 좀 해주시라고 제가 부탁을 해드리는데요. 크게 사업자 등록증하고요, 그리고 대표자 신분증, 그리고 대표자 통장, 이 세 가지를 대표님으로부터 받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사진 4장을 찍습니다. 사진은요, 어떤 분은 사진을 왜 찍냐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카드사에서 심사할 때 카드사는 9개가 있습니다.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 9개 카드사에서 요구하는 겁니다. 서류와 사진 4장.
예, 그걸 토대로 해서 카드사, 9개 카드사에서 허가를 해주는 것이죠. 가맹점 번호를 내줍니다. 예, 그래서 사진 4장이 필요합니다. 현장에서 사진은 제가 4장을 제가 찍습니다. 어떤 사진인지 궁금하시죠? 간판 사진. 예, 간판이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렇죠? 예, 그런 경우에는 도로명 주소 사진을 제가 찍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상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소재지가 있죠. 적상면 초리길 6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건물 외벽에 이 초리길 6이라는 도로명 주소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찍습니다. 그 다음에 매장 출입구 사진을 찍습니다. 예, 매장 출입문. 예, 그 다음에 어떤 사진을 찍냐면요. 사업자 등록증상에 업태가 있고 종목이 있죠. 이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을 찍습니다. 예. 예를 들면 미용실이면 미용실 내부 사진을 찍겠죠. 학원이면 학원 내부 사진을 찍겠고요. 식당이면 식당 내부 사진 2장을 찍습니다. 그리고 뭐 병원이면 병원 내부 사진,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일반 회사면 일반 회사 내부 사진을 제가 찍겠고요. 자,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 2장을 제가 찍습니다. 그래서 간판이 없으면 도로명 주소 사진, 그리고 매장 출입구 사진, 그리고 매장 내부 사진 2장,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매장 내부 사진 2장을 찍어서 제가 현장에 이 태블릿 PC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태블릿 PC를 가지고 제가 현장에서 약 30분 정도에 걸쳐서 가맹점 신청을 해드립니다. 네, 그러면 제가 다 작업을 합니다. 대표님이 주신 서류를 제가 이걸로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사진 4장을 제가 이걸로 찍습니다. 여기 카메라가 있죠. 그리고 나서 뭐 그 신청서에다가 대표님의 상호, 그리고 대표자 이름, 주소, 그리고 카드 결제하면 통장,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돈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통장에 대한 정보도 기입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약 30분 정도에 걸쳐서 제가 기입을 한 다음에 9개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제가 해드립니다. 그러면 약 하루에서 이틀 정도 시간이 흐르게 되면요, 9개 카드사별로부터 가맹점 번호를 부여받게 됩니다. 예. 그때부터 이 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하는 일이 또 있는데요. 이 무선 카드 단말기는 다들 아시겠지만요. 여기에 보시면 이게 뭐예요? 그렇죠? 유심칩입니다. 스마트폰에도 유심칩이 있죠. 그래서 이 무선 카드 단말기는 개통을 해야 됩니다. 휴대폰 개통하는 것처럼 저희 카드 단말기 업체에서 개통을 해드립니다.
개통을 해드리고요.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하는 게 이제 계약을 해드리죠. 계약은 다른 게 없습니다. 이 무선 카드 단말기 KCP P4100Q를 렌탈할 거냐, 그죠? 이 단말기를 렌탈해서 사용할 거냐, 아니면 일시불로 구매할 거냐, 그게 계약입니다. 그래서 이 KCP P4100Q는요, 일시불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23만원에 계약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렌탈을 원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2년 약정 렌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월 15,000원에 저희가 계약을 해드리고 있고요. 3년 약정 렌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13,000원에 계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요. 이 무선카드 단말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유심이 들어있죠. 유심칩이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달 통신비가 발생을 합니다. KCP P4100Q 이 모델은요, 통신사가 SKT입니다. 그래서 11,000원씩 발생을 합니다. 만약에 이 단말기를 구매해 주신 분들은, 그죠? 그냥 11,000원만 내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 단말기를 렌탈하신 분들은요, 렌탈비 플러스 통신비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요, 이 구매해 주신 분들에게 3년 보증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3년 안에 기계가 고장나면 동일한 제품으로 저희가 무상으로 교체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리는데요, 신상품입니다. 신상품으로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믿고 저희 카드 단말기 포스티비에서 판매하고 있는 KCP P4100Q 모델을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도 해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렌탈도 해주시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제품을 저희 업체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단말기에 대한 어떤 그 기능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지금부터 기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능은요, 카드 결제는 기본이죠. 이쪽에 카드를 넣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카드 결제는요, 이렇게 IC칩으로 결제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습니다. IC칩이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뜨죠. 그리고 이 KCP P4100Q는요, 어떤 기능을 하나하나 할 때 음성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말 효율적이죠. 그리고 음성 메시지도요, 크게 볼륨을 높일 수도 있고 할 수 있습니다. 가령 제가 한번 해볼까요? 크게 한번 해볼까요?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조에서 들어가시고요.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예, 이렇게 크게 할 수도 있습니다. 줄일 수도 있고요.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좀 굉장히 크게 키워볼게요. 한 80%까지 키웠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카드를 집어넣으면요, 금액을 자, 누르라고 하겠죠. 금액이 잠깐만 제가 다시 한번 이걸 완료를 했어야 되는데 안 했네요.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자,
금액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크게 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카드 결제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삼성페이 결제 있죠. 삼성페이 결제는 스마트폰 뒷면을, 카메라가 있는 쪽이 뒷면이죠. 뒷면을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요, 신용카드인 경우에는 이걸로 결제를 하죠. 마그네틱이 아니고 뭐죠? 이게 IC칩이죠. IC칩으로 결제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IC칩이 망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카드를 넣었을 때, 카드를 이렇게 넣어볼게요.
카드를 읽히거나 아이디를 입력하세요.
카드를 읽힐 수가 없다고, 카드를 읽히라고 하죠. 왜 그럴까요? 이 IC칩이 망가졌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밑에 있죠. 여기는 IC칩을 넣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이 마그네틱 있죠. 이 마그네틱 여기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금액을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금액을 입력을 하라고 나옵니다. 마그네틱 결제도 가능하고요. 여기 현금 영수증도 발행 가능합니다. 현금 영수증도 이렇게,
카드를 읽히세요.
그죠? 카드를 읽히거나 번호를 입력하세요. 현금 영수증에서 소비자 소득공제는 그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고요. 사업자 지출증빙 있죠. 여기 보시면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2번이요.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그 고객님도 사업을 하는 분일 수가 있겠죠.
카드를 읽히세요.
그런 분들은 그 고객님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면 됩니다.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것과 동일한 효력을 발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아셔야 돼요. 카드를 결제하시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면 안 됩니다. 이중으로 매출이 잡혀요. 국세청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취소 버튼이 있는데요. 이 취소 버튼을 누르게 되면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수도 있고요. 발행한 현금 영수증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집계 버튼이 있습니다. 이 집계 같은 경우는요, 오늘 하루 카드를 얼마를 결제를 했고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을 얼마나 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일 확인할 수도 있고요. 기간을 설정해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집계 버튼의 어떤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신용 버튼이 있죠. 이 신용 버튼은 여기 신용 버튼 있죠. 여기도 신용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카드를 읽히세요.
이 신용 버튼은요, 비대면 결제라고 해서 어떤 기능이냐면요, 그 고객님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어느 카드사인지 현대인지 롯데인지 카드사와 카드사명과 그리고 카드 번호 그리고 유효기간을 알게 되면 그 고객님이 여러분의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외상값 결제하고 싶은 분들, 외상값을 결제할 일이 정말 많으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죠? 외상값 받으러 무선카드 단말기를 가지고 현장에 가서 결제할 필요도 없죠. 예, 전화하십시오. 대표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할부 개월수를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어느 카드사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편리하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신용 버튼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관리하고 있는 업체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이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 말씀 안 드렸네요. 여기 뒤에 보시면요. 여기 보실게요.
카드를 읽히거나 아이디를 입력하세요.
자, 여기 불이 반짝반짝하죠. 이거는요, 이렇게. 이건 어떤 불이냐면요, 스캐너가 지금 작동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카카오페이 결제 방식은 어떤 결제 방식인지 아시죠? 바코드 결제 방식이죠. 그리고 제로페이 결제 방식은 QR코드입니다. QR코드 결제 방식이 제로페이죠. QR코드와 바코드를 읽을 수 있는 스캐너가 지금 작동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로페이와 카카오페이 결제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 똑똑한 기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단말기는 한번 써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분들이 만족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 업체는 지금 현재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카드 단말기를 설치해 드리고 있는데요. 경기도 전 지역, 예를 들면 광명, 안양, 군포, 의왕, 시흥, 수원, 용인, 성남, 부천, 부평, 인천, 강화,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해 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편안하게 제가 업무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디죠? 뉴코아 수선 매장이죠. 영상을 제가 담아왔습니다. 산본역 3층에 2층인 것 같습니다. 제가 2층에 있는 그 뉴코아 의류수선 매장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건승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뉴코아 의류수선 매장을 사진으로 담아봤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의류 수선업만을 해오고 있는 베테랑 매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KCP P4100Q 모델을 납품해드리고 자세한 사용 방법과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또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30여 분에 걸쳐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